한 해외 유튜버가 과일맛 우유를 마십니다.
Oh my gosh, you guys, that was absolutely amazing. This is so delicious.
국산 탄산음료를 종별로 맛보기도 합니다.
That one tastes like apple cider. Mm. I love these.
대만 현지 마트에선 익숙한 우리말로 된 한국 식음료 코너에서 현지인들이 장을 봅니다. 베트남에서도 계산대 바로 앞에 한국어로 된 매대가 마련돼 있습니다. 해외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국 음료가 인기를 끌면서 이젠 흔한 풍경이 됐습니다. 아예 현지 자체 광고를 만드는가 하면 에스엔에스에선 우리 전통 화채를 만드는 영상도 화제가 됐습니다. 이른바 K-음료 열풍에 힘입어 올 들어 구월까지 해외로 팔려나간 음료 규모는 오억 이천구백만 달러, 우리 돈 칠천백억 원을 넘었습니다. 일 년 전보다 육 점 삼 퍼센트 늘었는데 같은 기간 기준으로 역대 최대치입니다. 나라별로 입맛도 조금씩 달랐는데 중국과 미국, 베트남에선 알로에와 식혜가, 캄보디아에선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를 선호했습니다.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에게도 필수 쇼핑 품목이 됐습니다.
朋友推荐的，他们说来韩国一定要买这个，口味很特别。
对。In my country, not. It's healthy and great quality.
관세청은 케이팝과 드라마 등 한류 영향뿐만 아니라 한국 음료가 건강하다는 인식도 반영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잠깐 뉴스를 보면서 멍하니 바라만 보았다면 여러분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부자가 아닐 겁니다. 부자들은 뉴스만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슈를 보고 돈의 흐름을 생각합니다. 사회적 이슈가 있는 곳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 라는 원칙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돈의 흐름을 보는 방법을 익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최근 이슈되는 뉴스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렇다면 남은 부분은 이 뉴스가 어떤 종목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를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목표가는 어느 정도 달성하면 매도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주식 세력들은 큰 자본으로 세력을 조정하는데 개미들은 항상 세력에 당하고만 있는 모습 많이 보셨을 텐데요. 개미들도 모이면 세력, 기관처럼 힘을 가질 수 있겠죠. 공매도 세력도 눈치 게임을 합니다. 누가 먼저 파느냐 이런 눈치 게임을 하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개인들도 마찬가지로 주식을 사고 파는 타이밍에 대한 눈치 게임을 하죠. 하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더욱 혼자 하지 말자. 혼자 하다 보면 수익은 쌓이지 않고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오르는 종목이라고 들어서 샀는데 분명히 손해본 경험 있을 겁니다. 모두 다 수익률 내고 있는데 혼자만 손해보고 있는 경우 있었을 겁니다. 주식은 같이 해서 최대한 큰 투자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 주식 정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시월 중대 이슈로는 전쟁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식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요 얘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전쟁 뉴스로 큰 수익 챙겨가시는 좋은 소식들 있었는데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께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전략 문자 무료 나눔 해드렸었죠. 당시 저희는 이 이슈를 보고 전쟁 관련주를 문자로 추천해드렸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종목 중에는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가 오른 단타 종목 엘에스 네트웍스도 있었는데요. 칠십 퍼센트가 오르면 천만 원 투자했을 경우 하루에 칠백만 원의 수익을 하루 만에 얻을 수 있는 기회였던 겁니다. 물론 한 종목만 보내드리는 건 아닙니다. 한 종목이 아닌 여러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시장 상황과 흐름 보시고 가장 잘 오를 것 같은 종목 직접 선택하셔서 투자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시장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고 잘 벌어가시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 힘든 시기에 떨어진 내 주식 언제 회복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수익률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급등해서 내 집 마련은 까마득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내 집 마련이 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현 가능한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나도 뉴스 보는데 혼자 투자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뉴스에 모두 돈을 벌기란 어렵습니다. 모두들 투자 한번 해보셨듯이 작년 모두가 돈 벌던 호황기에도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은 어려워했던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일례로 전쟁 이슈 속에서도 전쟁 대장주인 흥구석유는 휴전 소식이 뜨자마자 십 분 만에 이십 퍼센트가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이슈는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실시간으로 터지는 뉴스를 통해 새로운 수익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슈가 노출되고 나면 주식은 급등하고 주식이 급등해버리면 수익률 낼 기회 또한 놓쳐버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금 바로 상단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종목 받으시고 이번에는 수익 낼 수 있도록 해보는 건 어떨까요?